안녕하세요. 이서윤의 초등생활 처방전입니다. 초처방 구독자분들의 자녀분들은 공부머리가 있나요? 우리가 공부머리라는 것을 어떤 말로 쓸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뭔가 딱 정의된 말은 없지만 공부머리가 있다라고 하면 공부 쪽에 재능이 있다라고 많이 쓰이고요. 또 그것과 약간 다른 느낌인데 공부머리를 만들어주는 뭐뭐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어떤 기초 뼈대를 갖게 해준다라는 그런 공부머리로도 쓰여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요, 공부를 하기 위한 어떤 기초 뼈대가 되기 위한 그 공부머리를 갖게 하기 위해서 우리 부모님들이 해줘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꼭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교실에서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조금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왜 그런 행동을 하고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조금 더 이해하고 싶어서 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이제 가족관계 그림 검사예요. 뭐 엄청나게 대단한 것은 아닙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우리 가족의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근데 조금 상징적인 의미로 일요일 오후에 우리 가족의 모습을 한번 그려보자 라고 말을 하죠. 가족들이 다 모여 있을 것 같은 그런 시간을 상징적으로 의미를 하는 거긴 하지만 꼭 그 일요일 오후를 그려야 한다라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거 가족의 그림을 그리라고 하면은 좀 뻔한 그림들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사실 생각을 했어요. 가족들끼리 그냥 서 있는 그림이라든가 이제 주말에 있었던 일을 그리라고 했으니까 이제 뭔가 이렇게 같이 하는 그런 것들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다양한 그림들이 나옵니다. 가족들의 하나도 없고 사물만 그려놓는 학생들도 있고요. 딱 선을 나눠가지고 각자 할 일을 하고 있는 그림을 그렸다라든가, 아니면 다른 가족들은 다 있는데 나만 이렇게 따로 혼자 있는다거나, 아니면 뭔가 뒷모습만 잔뜩 그려놓는다거나 정말 다양한 모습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그림을 잘 그리고 못 그리고를 떠나서 굉장히 긍정적인 어떤 느낌, 밝은 느낌이 드는 그림이 있고요. 조금 어두운 느낌이 드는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밝은 느낌이 드는 그림 그린 학생들이 진짜 신기하게도 뭔가 이렇게 모두가 최상위권은 아니지만 공부에 대한 어떤 기초 체력이 있고 이제 의욕적으로 하려고 하고 자존감도 높아 보이고 친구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자신의 어떤 감정 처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하는 친구들이 좀 공통적으로 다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정말 신기했죠. 그래서 제가 이 동료 선생님이 상담을 전공을 대학원에서 깊이 있게 하셔가지고 한번 물어봤죠. 아, 이거 정말 신기하다. 우리 한번 다른 선생님들한테도 부탁을 해서 여러 반 해보자 해가지고 여러 반을 했어요.
그런데 진짜 신기하게 이 한 반에서 한 3분의 1 정도의 친구들이 그런 밝은 그림을 그렸고, 그런 밝은 그림을 그린 친구들의 공통점은 자존감도 높고 친구 관계에 있어서도 잘 지낸다거나 부정적인 감정 처리를 잘한다거나 공부에 있어서도 의욕이 있다거나 하는 그런 공통점들을 갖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다음 연도에 또 담임을 하고 할 때 매번 계속해서 이렇게 집단의 어떤 표본들을 모았을 때 공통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뭘까요? 이제 교육학자 부르디외가 부모님이 아이한테 물려줄 수 있는 자본 세 가지를 말을 했는데요. 첫 번째는 경제적인 자본입니다. 이 돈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말을 하는 거죠. 두 번째는 문화적인 자본이에요. 이거는 돈과 좀 연관되어 있어가지고 고급스러운 취미생활이라든가 그들만의 리그 속에서 형성되는 인맥 같은 것들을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바로 사회적 자본이다. 이 부모님과 아이가 얼마나 상호작용을 어떻게 하고 이 부모가 아이한테 얼마나 고급스럽고 정제된 언어를 사용하는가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들, 이 밝은 그림을 그린 이 친구들의 공통점이 바로 사회적 자본을 갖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 뻔하게 들리시나요? 너무 뻔한데 너무 뻔하지 않는 거예요. 과연 그럴까 했을 때 정말 과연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EBS에서 다큐멘터리 하나를 말씀을 드리자면 1% 상위권 학생들과 부모님과의 대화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이제 일반 학생들과 부모님과의 대화로 비교를 했어요. 근데 이제 1% 상위권 학생들은 부모님과 대화를 하고 났을 때 기분이 뭔가 다 긍정적이었어요. 편안하고 즐겁고 유익했다라고 느꼈지만 이제 일반 학생들은 불편하고 싫고 짜증나고, 근데 그 대화하는 모습을 봐도 누구든지 아, 뭐 어떻게 대화를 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1% 학생들의 부모님들은요, 일단은 잘못된 상황이나 행동만 언급할 뿐 그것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비난하거나 공격하지 않습니다. 긍정적인 상호작용, 즉 지지해주고 뭔가를 수용해주고 공감해주고 하는 그런 긍정적인 상호작용과 부정적인 상호작용, 비난하고 비교하고 공격하고 하는 그런 부정적인 상호작용의 비율이 있을 때 긍정적인 상호작용의 비율이 훨씬 높아야지 부모님과의 대화를 했을 때 아, 그래도 나 엄마랑 아빠랑 좀 대화하니까 기분이 좋은데? 라고 느끼는 거죠. 그래서 부모님과 아이의 긍정과 부정의 대화의 비율은 최소 5대 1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이니까 욱하는 순간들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그 욱하는 순간들마다 <laughs> 비난을 하고 비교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이 부모님과의 어떤 사이나 관계가 멀어질 수밖에 없겠죠. 하나의 실험을 보면은 이 실험 역시 이제 EBS의 다큐멘터리에서 나왔던 실험이에요. 똑같은 평균을 갖고 있는 아이들 두 집단으로 나눴어요. 그래가지고 시험을 봤어요. 근데 A 집단 같은 경우에는 평균이 73.5가 나왔고 B 집단은 78.6점이 나왔어요. 5점 차이가 난 거죠. 수학 시험이요. 그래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 했더니 시험 보기 10분 전에 A 집단 학생들한테는 그동안에 일주일 동안 있었던 일 중에서 짜증나고 힘든 일에 대해서 써봐 라고 했고요. B 집단의 친구들한테는 일주일 동안에 있었던 일 중에서 나를 행복하게 하고 즐겁게 했던 일에 대해서 써봐 라고 했던 거예요. 근데 이 평균 점수가 같았던 그 친구들이 단지 그 기억을 하는 10분의 시간으로 평균 5점이 차이가 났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만큼 이 감정이 얼마나 중요하냐는 것이죠. 청소년 소아정신과 의사 노규식 박사는요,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지 않는 뇌는 항상 불안한 상태에서 있고 이때 나오는 22Hz 이상의 뇌파는 집중력을 방해하고 학습의 효율을 떨어뜨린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공부에 대해서 의욕을 갖고 있고 공부 머리를 만들어 주려면은요, 이 가족과의 충분한 유대감, 정서적인 안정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최대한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물론 쉽지 않다는 거 저도 알아요. 하지만 이게 이제 이론적으로 알잖아요. 안 되는 순간들이 생기지만 계속해서 노력을 하면은 나한테 맞지 않았던 옷이 점점 맞게 느껴지더라고요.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바꿔가는 방법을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그래도 절대 공부를 하려고 하지 않은 아이는 그래도 공부를 좀 시키고 싶다 할 때는요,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같이 하셔야 됩니다. 네, 끼고 같이 공부하셔야 됩니다. 부모님이 옆에서 부모님 공부를 하시고 아이가 공부를 하고 같이 공부하는 시간, 함께 공부하는 시간만이 아이가 책상에 앉아서 조금이라도 더 공부할 수 있게 하는 하나의 방법이라는 거. 오늘 긍정적인 상호작용, 이 정서적인 유대감, 안정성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직접 몇 년간 했던 실험과 EBS에서 했던 실험들의 결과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중요성 강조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